인간은 스스로 책임을 버렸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책임을 버려서 하나님의 사랑에서 멀어진 그들을 위해 하신 일이 있는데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인간의 모든 죄의 책임을 지게 하신 것이었어요. 여러분, 말씀 한마디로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말씀 한마디로 모든 사람의 죄를 없애는 것을 하지 못하셨을까요? 말 한마디로 창조하셨으면 또 말 한마디로 모든 죄도 없앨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굳이 하나님의 예수님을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신 것은 우리에게 정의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기 위함인데 책임져야 할 일에 책임지는 삶을 몸소 보여주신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할 존재들이 하나님의 영광으로부터 멀어진 삶을 살아요. 그런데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서 값없이 공짜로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죄의 책임이 우리가 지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가 지게 하셨다, 정의를 이루셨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죄의 책임에서 자유로워졌으니 마음껏 죄를 지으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구속을 은혜로 받아들이는 것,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고 죄의 문제에서 자유로워진 사람들은 새로운 책임을 얻게 됩니다.